요 트리트먼트는 제가 발견하고 저희 지금 선생님들 다 사서 쓰고 있어요. 프라이머인데 톤업이 돼. 광채 팡팡. 요 파운데이션은 올해 팔월에 런칭했습니다. 콩콩콩콩콩콩콩 두들겨 주시면 여기랑 여기랑 차이가 너무 나죠. 안녕하세요. 선덕 뷰티홈 인사드립니다. 제가 저번 편에 모공에 관해서 되게 심층 취재해드렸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이제 프라이머도 바르면서 화잘먹, 화장을 잘 먹게 해서 정말 튼튼하게 할 수 있는 how to use를 간단하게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연말연시 우리가 진짜 예쁘게 준비해야 되지 않겠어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화잘먹 보여드릴게요. 클렌징 티슈로 이렇게, 이렇게 지울게요. 여기만 지우고 눈은 안 지우고 할게요. <laughs> 생각보다 저도 before, after가 달라요. 메이크업을 했을 때와 안 했을 때 제 스킨톤이 많이 달라요. 피부톤이 이렇게 약간 붉고 어둡고 노란기도 같이 있습니다. 이제 이렇게 지우고 스킨 바르고 에센스, 로션, 메이크업 하기 전에 바른 거 딱 발라드리고, 그리고 여러분들이 가장 생략하는 게 뭐예요? 크림을 엄청 생략한단 말이에요. 저는 크림을 절대 생략하지 않아요. 그래서 처음에 오시면 다 저한테 물어보는 게 뭐냐면, 원장님은 이렇게 크림 많이 바르면 저 화장 뭉치는 거 아니에요? 근데 내가 웃죠. 걱정하지 말아라. 이렇게 메이크업을 하고 나면 나중에는 본인이 더 많이 찾을 것이다. 그래서 이렇게 크림을 저는 정말 듬뿍 많이 발라줘요. 그리고 이제 파운데이션에 크림을 섞어 쓰기도 하고, 수분이 많이 들은 크림도 있고 젤 텍스처도 있고 유분감이 많이 들은 것도 있고 밤 제형도 있고, 저는 크림이 진짜 여러 가지가 많은데 여러분들도 본인한테 잘 맞는 크림 선택해서 쓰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제가 이제 소개시켜 드릴 게, 요즘에 저희 샵에 오는 여자 연예인분들이 되게 유명하신 분들 굉장히 많으신데 요 베이스 여러분 다 하고 있습니다. 옛날에 소개시켜 드렸을 때 보시면 요렇게 파져 있지 않았어요. 근데 요렇게 파져 있어요. 심지어 지금 요 트리트먼트는 제가 발견하고 저희 지금 선생님들 다 사서 쓰고 있어요. 이렇게 보시면 밤 제형이에요. 바르면 얘는 나이트 트리트먼트예요. 자기 전에 마지막 단계에 도포해줘라. 그래서 약간 melting을 해줘서 그 다음날 피부를 회복시켜줘라 라고 나온 제품인데, 얘를 쓰고 베이스 메이크업으로 너무 좋아서 요렇게 이렇게 발라주면 너무 촉촉해요. 너무 촉촉한데 그닥 리치한 느낌은 또 없을 거예요. 이게 장점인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제 뭘 하냐. 저번 편에 제가 정말 좋다고 소개시켜드렸던 이 헤라의 톤업 광채 프라이머를 저는 바를 거예요. 약간 요렇게 해서 요렇게 요렇게 프라이머인데 톤업이 돼. 그리고 손끝에서 너무 편하네요. 제가 좀 좋아하는 이유는 마지막에 마르는 것 같은 제형보다는 기능성이 조금 떨어져도 촉촉하고 자연스러운 게 좋더라고요.
근데 톤업까지 같이 되면서 광채 팡팡. 그러면 시간이 지나고 메이크업을 해놨을 때 나중에 자연스럽게 안에서 계속 물빛이 튀어나오니까 메이크업이 고급지고 어려 보이고 약간 분해나는 <laughs> 메이크업 같은 이런 느낌이 생길 수 있다니까요. 그 다음에 제가 이렇게 보시면 여기 스킨용 팡팡 퍼프가 있어요. 너무 좋아요. 이거 필리밀리 건데 이렇게 케이스 하나 돼 있습니다. 이 필리밀리 제품 저 너무 좋아해요. 폭신폭신하고 도톰 많이 보이시죠? 실질적으로 마지막 메이크업이 들어가기 전에 이걸로 이렇게 눌러주면 유분감은 얘가 가져가고 밀착시켜주니까 훨씬 더 좋아요. 요즘에 스킨케어 할 때도 스킨용 퍼프로 이렇게 마무리를 해줍니다. 그 다음에 베이스 메이크업에 들어갈 건데 요즘에 제가 너무너무 꽂혀있는 파운데이션 소개시켜 드리려고 그래요. 돌체&가바나. 돌체&가바나는 사실은 스킨케어 제품이 나온 지는 꽤 됐어요, 파운데이션이. 근데 뷰티 제품이 멈췄었죠. 다시 나오기 시작한 지가 얼마 안 됐고 이 파운데이션은 올해 팔월에 런칭했습니다. 요즘에 아주 불티나게 팔려나가고 있고 굉장히 얇고 편안하게 바르는 버전이 있고 커버력이 있으면서 마무리감이 자연스럽게 매트한 이 버전이 있습니다. 저는 이제 메이크업 아티스트다 보니까 이 버전을 굉장히 선호하고 있고 저희 지금 연예인분들도 많이 쓰고 있는데 얘는 제가 바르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이렇게 파운데이션을 이렇게 발라요. 이런 헤라 하나씩은 요즘에 다 갖고 계실 거예요. 그쵸? 이 헤라로 이렇게 콩콩콩, 그리고 약간 여기를 가로로 안에서 밖으로, 그러면 굉장히 얇게 딱 들어가요. 이렇게 한 다음에 스킨용 퍼프로 얹어주세요. 메이크업을 두껍게 하면 반질반질한 광채가 날 수가 없어요. 광채가 나는 메이크업은 얇은데 커버가 잘 되고 melting이 잘 돼 있어야 피부 특유에서 나오는 광채를 같이 뽑아낼 수가 있는 거예요. 보이세요? 음. 이렇게 해서 파운데이션을 딱 발라주시고 콩콩콩콩콩콩콩 두들겨주시면 신기하리만큼 너무 감이 좋아요. 제가 그리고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고 싶은 건 뭐냐면 파운데이션을 원장님 그냥 슥슥슥 하고 지나가는 경우 너무 많아요. 그러면 그만큼밖에는 광채가 날 수밖에 없어요. 근데 이렇게 계속 이렇게 두들겨주시면 그러면 안에 있는 스킨케어랑 파운데이션이랑 같이 결합돼서 피부에 밀착되어 있어 들어가는 이 느낌이 너무 남다르죠. 그 다음에 컨실러. 이 아이 컨실러에 제가 진짜 깊이 푹 빠져 있는 건데 제가 지금 소개시켜드리는 거는 저희 샵에서 지금 이미 굉장히 유명한 드라마를 들어가신 유명 여배우분들이 메이크업을 하고 있는 제품들로 알려드리는 거예요. 또 여러분들 베네피트 아이 컨실러가 원래 유명한 건 아실 거예요. 근데 이 버전이 새로 나와 있어요. 요렇게 콩, 요렇게 보시면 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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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콩 요렇게만 콩 찍어서 이 버전이 지금 제일 밝은 버전인데 약간 핑크 버전이에요. 사람들은 누구나 특히나 더 나이가 들면 들수록 약간 이 언더가 거무튀튀한 느낌이 있기 때문에 핑크가 살짝 섞인 아이 컨실러를 발라주면 훨씬 더 얼굴이 화사할 수밖에 없어요. 제가 전에 소개시켜드린 손가락 퍼프 있죠? 손가락 퍼프. 이 손가락 퍼프로 이렇게 콩콩콩 요 부분만. 여기에 뼈가 느껴지실 거예요. 그 부분까지는 더 이상 내려가시지 말고 그 위로 이렇게 요거를 이렇게 해주시면 여기랑 여기랑 차이가 너무 나죠. 그래서 약간 이 아이 컨실러 같은 경우는 내가 좀 눈밑이 많이 다크하다, 많이 꺼져 있다, 그러나 시간이 지나면 오후가 되면 그렇게 눈밑이 꺼져요 이러신 분들은 따로 구매를 하셔서 아이 컨실러를 써주시는 게 훨씬 더 도움이 됩니다. 이렇게 메이크업을 해주면 이 느낌 자체가 너무 달라요. 그 다음에 이제 제가 알려드리고 싶은 건 요즘에 파우더 너무 사실 다시 유행하고 있거든요, 파우더가. 근데 뭐 아시는 분들 너무 아시겠지만 이 지방시 제품 중에 correcting 파우더가 있어요. 정말 정말 효과가 너무 좋고, 요즘에 파우더 같은 경우는 다 모공 파우더다 보니까 칼라가 특별하게 별로 없어요. 근데 예전에는 파우더도 칼라들이 다 있고 오히려 파우더를 하면 피부가 더 칙칙해지고 약간 다크해진다 그래서 파우더를 지양했던 경우가 있는데 요즘 나오는 버전들은 너무 달라졌죠. 전체적으로 얼굴을 잘 melting해주면서 얘가 지금 조금 있으면 다시 뭔가 더 피부를 환하게 만들어줘요. 여기 보시면 초록색, 하늘색, 그 다음에 보랏빛, 핑크빛 이렇게 돼 있어요. 요거를 요즘에 보니까 요 지방시에서 사면 요 파우더 브러쉬를 주더라고요. 물론 요거를 콩콩콩 발라도 좋지만 저는 이제 추천드리고 싶은 게 얘를 요렇게 꺼내요. 얘를 요렇게 섞어, 섞어. 약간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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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 처음에 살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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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얹어주듯이 하이라이트처럼 이런 데 쓰시기도 너무 좋고, 근접을 하면 조금 양을 더 많이 조절해서 쓸 수가 있고요. 브러쉬로 사용하면 적은 양으로 좀 자연스럽게만 마지막으로 화장이 잘 된 화잘먹을 꽉 잡아줄 수 있는 효과가 있으니까 꼭 이런 파우더 한번 꼭 한번 써보세요. 그 다음에 에센스 물 피팅 미스트예요. 저는 픽서를 안 좋아해요. 근데 저도 이제 하시는 여자, 연예인분들 중에서 약간 유분이 좀 많거나 여드름성 피부이신 분들이 좀 있으세요. 그런 분들은 픽서가 좀 기능이 되는 미스트를 써줘야 효과가 좋을 수밖에 없더라고요. 너무 이제 에센스 타입인데 쓰고 나면 마지막에 melting이 굉장히 잘 돼서 당기지 않고 촉촉하니까 이거를 쓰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분사력도 되게 부드럽고 좋아서 향기도 너무 좋고 그래서 추천드리고 싶고요. 이 미스트 중에 제가 또 하나 소개시켜드리는 건 유리아주의 이 온천수 미스트인데, 사실 이 유리아주 미스트 같은 경우는 거의 물 타입이에요. 물 타입인데 저희 메이크업 아티스트 후배분들이 저한테 추천을 해주셔가지고 원장님 생각보다 요 미스트가 픽서가 절대 아닌데 효과가 좋아요 라고 해서 저한테 추천을 주셨어요. 피부를 안으로 화장을 먹고 들어가면서 수분을 딱 잠가주는 그런 효과가 좀 있는 것 같아요. 보습이 좀 많이 들어간 것보다는 깔끔한 거 쓰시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요 유리아주 온천수 미스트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 이거는 원래 제가 지금 오늘 오전부터 하고 있던 메이크업이고, 여기 보시면 제가 지금 좀 전에 화잘먹으로 보여드린 메이크업인데 잘 먹어 보이죠? 그리고 되게 깔끔해 보이고 제 피부 같지 않나요? 네, 그런 느낌이면서 기름이 많이 나 보이고 물광이 나는 그런 느낌보다는 내 피부가 건강해서 탄력이 올라오는 것 같은 화잘먹 메이크업 깔끔하게 멋도 많이 부리시고 행복한 십이월을 마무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무조건 난 수정해야지라는 생각보다는 이렇게 조금만 시간 들이셔서 화잘먹 메이크업으로 꼭 한번 도전해보세요.
오늘 제가 화잘먹 메이커 여러분들한테 유용한 팁 알려드렸습니다. 유용하셨다면 오늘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안녕!